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11월 3일 마지막 심야 방송이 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뉴스들이 또 몇 가지 나와가지고요. 제가 이걸 다 전달해 드리고 잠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오늘까지 해서 이제 당원들을 대상으로 한 이 투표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 투표 상황과 관련해서요. 윤석열 캠프의 이상일 공보실장이 조금 전에 논평을 내놨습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투표하는 것은 진정으로 정권 교체를 할 사람이 누구냐? 윤석열이다. 이런 데 대한 당원들의 의결이 집결되는 것이고, 또 이 홍준표 후보에 대한 이 지지는 그야말로 이 민주당 측의 전략적 지지인데 이것이 민심으로 포장이 되어 있을 뿐이다. 그래서 진정한 정권 교체는 우리 국민의힘 당원들의 진짜 당심이고요. 이 홍준표 쪽으로 가는 것은 민주당심이다. 이것이 이제 다 알려지고 있다. 그러면서요, 여론조사 공정을 통해서 나타난 이 국민의힘 지지층의 57.4%가 윤 후보를 지지하는 거, 그리고 특정 후보보다도 무려 23.7%나 앞섰다. 그래서 그 특정 후보는 민주당 지지층에서 47.2의 지지를 얻었다. 이거를 비교 부각시키고 있어요. 여기서 뭐 특정 후보는 당연히 홍준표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상일 공보실장의 이러한 논평문 요지를 쭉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당심과 민심의 바다에서 부는 윤석열 태풍 강해지고 있다. 당원 투표가 여론조사에서 모두 승리할 것이다. 경선 압승으로 대선 승리의 확신을 국민 여러분께 심어 드릴 것이다. 그리고 당원들의 역대급 투표 참여는 내년 대선 승리의 결의와 정권교체 열망의 표출이다. 그 결의와 열망은 윤석열 후보에게 압도적으로 쏠리고 있다. 그래서요, 전국의 모든 곳에서 당원들이 인증샷이나 문자 메시지로 그리고 전화로 윤석열을 선택했다는 소식을 알리고 있고, 책임 당원들 사이에서 윤석열 태풍이 불고 있다. 그리고 이 태풍은 민심의 바다로 매우 빠른 속도로 이동하고 있다. 이 얘기는요, 이 태풍의 속도로 지금 불고 있는 윤석열 태풍, 당심이죠. 이 당심이 민심 쪽으로, 즉 일반 국민 여론 쪽으로도 이동하고 있어서 당심과 민심의 압도적 승리가 예상이 된다. 이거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당원들의 표가 윤 후보에게 몰리는 이유는 명백하다. 바로 정권 교체를 간절히 바라는 유일한 후보이기 때문이다. 민주당 지지자들을 등에 업고 뛰는 후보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 얘기는 홍준표 후보와의 차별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당원들은 현명하다. 특정 후보가 민주당 측의 전략적 지지를 민심으로 포장해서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지만 냉철한 판단력을 지닌 당원들은 그 민심이라는 것의 실체가 정권 교체를 거부하는 민주 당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래서 국민의힘 지지자들과 당원들 사이에서는요, 윤 후보에 대한 지지가 더욱 강해지고 있는 것은 민주당 측 장난이 우리 경선 결과에 영향을 미치도록 가만히 놔둘 수 없다는 단호한 마음이 모아지고 있음을 의미한다. 그러면서요, 오늘 나온 여론조사 공정에서 국민의힘 지지층의 57.4%가 윤 후보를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특정 후보보다 이것은 23.7%나 앞서고 있다. 이 특정 후보는 민주당 지지층에서 47.2%의 지지를 얻고 있다. 예, 그래서 이 후보에 대한 민주당 측 지지도가 높은 이유를 잘 아는 국민의힘 지지층과 정권 교체를 희망하는 중도층, 날이 갈수록 윤 후보에게 더 큰 지지를 보내고 있고, 이는 여론조사 공정조사 결과가 말을 해준다. 그리고요, 이 국민의힘 경선 투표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윤석열 후보 투표율은 더욱 더 치솟을 것이다. 당원들의 표심은 정권 교체를 바라는 국민들의 마음에도 이심저심으로 파고들 것이다. 그래서 당원들에게서 맹렬하게 부는 윤석열 태풍은 3, 4일 실시될 국민 여론조사에서도 그대로 나타날 것이다. 정권 교체를 강력히 희망하는 민심이 정권 교체를 거부하는 민심을 제압하는 결과가 나올 것이다. 윤석열 후보는 당심에서 압승할 것이고 여론조사에서도 승리할 것이다. 윤석열 태풍이 당원과 국민 사이에서 함께 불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어떤 후보는 바람 이기는 조직 없다고 했는데 윤 후보는 바람과 조직 둘 다 가지고 있다. 대선 승리와 정권 교체를 간절히 원하는 당원과 국민들의 조직적 지원으로 윤석열 태풍이 불고 있으니 조직도 바람도 윤석열 것이다. 윤 후보는 경선 압승으로 당원과 국민에게 정권 교체의 확신을 심어드릴 것입니다. 이렇게 이상일 공보실장의 논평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요, 지금 검찰이 이재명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이재명 배임 혐의를 뺀 거, 유동규 배임 혐의를만 적시한 거, 그리고 이 배임 액수도 수천억에서 1,100억 원대로 이제 마지막으로는 651억으로 줄어들었어요. 이걸 보고 아, 이건 확실한 꼬리 자르기다. 이재명 배임 혐의를 수사하지 않겠다는 포기다. 지금 엄청난 반발과 비판 여론이 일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검찰이 이 심야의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뭐라고 내놨느냐? 예단하지 말라는 것이죠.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정하게 수사하겠다는 입장을 내놨어요. 뭐라고 되어 있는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 수사팀은 현재까지 어떤 결론을 내린 바 없다. 앞으로도 결론을 예단하지 않고 증거 관계를 바탕으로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정하게 수사를 할 예정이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고요. 자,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배임 혐의로 고발돼 있는데 수사팀이 선을 긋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수사팀은 증거가 나오면 나오는 대로 가는 것이다.
증거가 나오는 것을 두려워할 사람은 검찰에 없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여러 가지 물적 증거가 나왔어요. 이재명이가 사인한 이 결재 공문서도 10여 개가 나왔어요. 이 연계성, 즉 배임 혐의를 이재명한테 씌울 수 있는, 씌우는 게 아니라 이재명한테 배임 혐의를 염두에 두고 수사해야 할 당위성을 뒷받침해야 되는 smoking gun들이 문건만 하더라도 10여 건이 나왔고요. 녹취록도 나왔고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성남도시개발공사 정관 8조에 따르면 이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이런 분양가격 이런 거 결정을 하면 반드시 시장한테 보고해야 한다라는 규정까지도 있어요. 그리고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성남시가 100% 출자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장동 개발 사업에 있어서의 말하자면 성남시의 개입 여부, 이거를 수사하지 않는다? 이거는 절대적으로 잘못된 것이다. 이거 잘못하면요, 지금 뭐 우리 윤석열 후보나 홍준표 후보 다 지적하잖아요. 다 이 검찰 수사관들, 검찰 담당 검사 전부 재조사하겠다. 정권이 뒤집히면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수사의 핵심인데 이거를 안 한다? 이거는요, 직무유기고 직권남용이에요. 김오수, 또 이정수, 뭐 박범계, 말하자면 애완견. 그러다 보니까 이 압박 여론과 비판 여론이 워낙 세다 보니까 이렇게 야밤에 심야에 입장문을 급히 내놨는데, 이제 이 입장문을 근거로 해서 조속히 이재명에 대한 소환 조사에 임할 수 있다. 그리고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결국 이제 이재명 교체론이 더 아주 이제 수면 위로 노골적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고, 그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그래서 정권 교체의 파란 신호도 이제 더 세게 그리고 빠르게 켜져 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가운데요, 이 조선일보가 단독 보도로 이 유동규의 공소장을 입수해서 그 대장동의 전말을 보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말하자면 판교의 노른자의 땅인데 거기서 수천억 이익이 예상된다. 그래서요, 이 이재명 후보를 비롯한 그들의 진영에서는 이거 부동산 경기가 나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성남도시개발공사 1822억 원을 챙겨놨을 뿐이다. 그래서 단군 이래 최대의 수익을 가져왔다. 내가 설계한 건데 아주 잘했다. 이렇게 옹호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동규의 공소장을 보면요, 이러한 이재명의 주장이 사실과 아닌 것으로 판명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검찰에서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요, 왜 심야 이렇게 나왔느냐? 조선일보 단독 보도가 밤 10시경에 나왔어요. 밤 10시경에 나오니까 아, 이거 공소장에 나간 거 아니에요? 이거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배임 혐의를 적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뒤집어지죠. 검찰이 반란이 일어나죠. 이게 무서우니까 일단 입장문 하나로 모양새는 수사를 할 것 같은, 진짜 수사를 할 것 같은 쇼를 벌리는 이런 입장문을 내놨다라고 저는 일단 판단이 됩니다.
검찰의 수사 의지, 아직은 진정성을 믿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이 유동규 공소장 속에 나와 있는 대장동 사건의 전말, 이제 검찰이 파악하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이거는 뭐 정확한 겁니다. 추론 이 보도가 아니에요. 사실 보도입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경기를 고려할 때 민간 사업자들이 가격 하락으로 인한 리스크를 감수했다는 주장 정면으로 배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검찰은 대장동 개발 사업이 진행될 경우에는 수천억 원의 이익이 발생할 것으로 처음부터 도시개발공사에서 다 파악하고 있었다. 이렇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차 공소장을 말하자면 조선일보에서 입수 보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검찰은요, 대장동 부지에 대해서 분당의 마지막 남은 노른자의 땅이다. 향후 개발 사업이 진행될 경우에는 막대한 개발 이익이 예상된다. 그래서요, 이 판교 신도시 남쪽에 인접한 위치 조건, 그리고 판교 테크노밸리 사업의 성공으로 인해서 일대 지속적인 택지 수요가 발생하는 반면에 주택 공급이 그 수요를 따라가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 반증입니다. 그리고 수익성은요, 대장동 개발 사업의 수익성은 추가 기소된 유동규, 그리고 구속영장이 청구된 정민용 변호사의 배임 행위 내용에도 그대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검찰은 이 사업이 막대한 추가 이익이 예상된다는 근거로 6가지를 들고 있어요. 첫 번째, 성남시 전액 출자로 인허가 과정에서 위험부담이 전혀 없다. 이거는 여러 차례 지적됐죠. 그 다음에 도시개발법상 수용 권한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주 작업에 대한 위험부담이 없어요. 왜냐하면 강제 수용 권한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판교 신도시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입지적 장점에 있어서 LH가 개발 사업을 계획하는 이전부터 개발 수요가 끊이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전, 답, 임야 등을 수용해서 지목을 대지로 변경해 매각한 과정에서 막대한 배당 이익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판교와 대장동 부지를 관통하는 서판교 터널이 개통될 예정이어서 지가 상승이 예상됐다는 점, 마지막 여섯 번째, 택지 분양으로 인한 배당 이익뿐만 아니라 화천대유가 직접 시행사로서 분양사업을 통해서도 수천억 원의 추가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6가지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배임 행위, 이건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이러한 상황을 고려할 때 기획본부장으로 공사업무를 총괄했던 유동규, 그리고 전략사업실장 실무를 맡은 정민용 변호사, 이 두 사람이 공모지침서 작성, 그리고 개발이익 분배 등 절차를 투명하게 진행했어야 한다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이 두 사람 모두 이러한 임무를 위배해서 공사가 아닌 화천대유 등 민간업자에게 개발이익을 몰아줬다, 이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배임 혐의를 적용한 것으로. 그리고요, 이 남욱과 정영학이가 아주 대장동 개발사업 초기 멤버로 참여를 했고, 그리고 김만배는 로비를 위해서 참여한 것으로 공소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김만배, 남욱, 정영학, 그 다음에 유동규, 이게 대장동 개발 핵심 4인방, 거기에 플러스 알파에서 정민용 변호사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민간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7가지 필수 조항을 담아놨는데요. 이 7가지 필수 조항을 담게 된 것은 바로 정영학 변호사의, 정영학 회계사의 작품이었다. 이런 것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성남의 뜰이 우선 사업자로 선정되도록 하기 위해서 말하자면 유동규의 신임을 받는 정민용 이런 사람들 갖다가 심사위원으로 집어넣었어요. 김문기 팀장이 두 사람을. 그래서 성남의 뜰 컨소시엄이 만점을 받게 하고 산은과 메리츠 컨소시엄은 빵점을 받게 한 거예요. 이거 어마어마한 비리 의혹이지 않았습니까? 핵심이잖아요. 이런 이 범죄 행위를 저질렀어요. 그래서 2차 공소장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대장동 사업의 모든 추진 과정이 유동규하고 정민용, 김만배 이런 대장동 일당의 합작품이다. 이렇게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법조계에서는요, 수사팀이 인허가권과 감독권을 가진 성남시를 의도적으로 빼놓은 것이 아닌가 의심이 된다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공소장에 써놓고 이재명을 싹 뺀다. 이게 말이나 되는 거냐 이거예요. 그래서 성남도시개발공사 지분 100%를 소유하면서 실질적인 운영 권한을 가진 성남시를 배제한 거, 그리고 공사만, 성남도시개발공사만 피해자로 본 혐의 구성 절대 납득하기 어렵다. 이것이 법조계의 지배적인 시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말씀을 드린 대로 이제 이재명 배임 혐의 배제한 것을 미리 정해놓고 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일단 이 입장문을 내놓고 또 시중의 여론을 살핀 다음에 이재명까지 어느 정도로 수사할 것이냐. 수사하면 면죄부 주려고 수사하는 건데 틀림없이 면죄부라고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꼼수를 지금 연구 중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는요, 이 김은혜 의원이 이재명의 육성 녹취록을 전격적으로 공개했습니다. 영상 파일인데요. 2013년도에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만들어지면 임대아파트를 지어서 운영하고 이러는 것은 안 하겠다라고 하는 영상 파일이 공개가 돼서 지금 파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재명 성남시장이었죠. 2013년도 1월인데 수정구 태평상동 주민센터에서 열린 새 인사회에서요. 뭐라고 시민 질의에 답변을 했냐면, 시민이 도시개발공사가 왜 수익을 꼭 내야 하느냐는 시민의 질문에 대해서 임대아파트 지어 운영하고 이런 건 안 하려고 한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영상 파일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이재명은 시민들과 만나서 도시개발공사는 궁극적으로 이익을 낼 필요가 없다. 예를 들면 제1공당 대장동은 결합개발을 하면 수익이 좀 남는데 현지 주민 보상으로 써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이어서 나머지 분양 개발 사업 이런 것들 하면 돈이 남겠죠. 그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임대아파트를 지어 운영하고 이런 건 안 하려고 한다. 그것은 손해가 나니까.
임대아파트 때문에 적자가 나는 것인데 성남시 의회가 동조를 안 할 것이니까. 그러면서요. 이때는 언제냐면은 성남도시개발 시설관리공단이 성남도시개발공사로 통폐합하는 그 과정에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재명은요, 당시에 돈이 나오면 예산으로 쓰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수익으로 어느 한 지역을 헐어서 도서관을 만든다든가 이런 본시가지 개발 사업에 쓸 것이다. 그러면서요, 배당도 금지되어 있다. 공사인데 누가 배당을 받느냐 이렇게 말도 하고요. 도시공사가 왜 이익을 내느냐, 궁극적으로 이익을 낼 필요가 없죠 라고 하면서 왜 이익을 남겨서 뭐 하겠어요. 결국 써야지. 이런 입장문을 냈어요. 이걸 이제 해석해 보면 이재명 후보는 약자편이라는 환상을 깨게 해주는 진심한 고백이다. 대장동을 거쳐서 백현동까지 이재명 후보가 꾸준히 민간 개발 사업자의 세대수는 늘려주면서 서민들의 임대주택을 줄인 배경을 이제야 알게 됐다. 이렇게 김은혜 의원이 주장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집 없는 서민의 임대주택은 수익 관점이 아니라 주거 안정과 공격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하는 게 기본이자 상식이다. 맞는 얘기죠. 근데 이재명 후보의 30년 임대 기본주택 공약도 구호에 그치지 않을까 의문을 갖게 된다. 이렇게 직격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오세훈 시장이 TBS 예산을 아주 어마어마하게 지금 삭감하고 있어요. 그래서 김어준 출연료 지금 뭐 연 한 4, 5억씩 한다 이렇게 보도가 나온 바 있는데요. TBS 라디오 예산 96%를 삭감하고 나왔습니다. 결국 출연료 이제 정상으로 돌아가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울시의회에 제출한 예산안 자료에 따르면요, TBS 출연금을 대폭 삭감하면서 라디오본부, TV본부, 보도본부, 전략기획실 예산을 96 내지 99%까지 삭감했어요. 그래서 TBS 출연금 금년에 375억 원이었는데 내년에는 252억 원으로 123억 원의 출연금을 줄였어요. 그래서 이거를 쭉 보면 서울시는 이 중에 라디오 본부 예산은 96.1%를 삭감했습니다. 그래서 21년도에 예산이 62억 5천여만 원 했었는데요. 22년도에는 예산은 2억 5천여만 원으로 60억 1천만 원이 삭감됐습니다. 그런데 이 96.1% 삭감된 라디오 본부 예산안에는요, FM 방송 제작 및 운영 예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FM 방송 제작 운영 예산에는 김어준이를 비롯한 출연자들의 출연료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김어준에게 지급될 출연료 예산을 전액 삭감한 것이다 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잘 알다시피 김어준이는 회당 200만 원, 그리고 연간 5억 원 수준의 지금 출연료를 받고 있는 걸로 알려지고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큰 문제를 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싹 다 잘라버리겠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 지금 이제 서울시의 경우에는 110석 중에 99석을 민주당이 차지하고 있어요. 지금 민주당이 TBS 예산 삭감에 대해서 강력히 반발하고 있고요. 이 행정감사에서도 반발하고 있고, 또 TBS PD협회도 성명을 통해서 만약 이렇게 되면 TBS 모든 방송 제작 중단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뭐라고 그럴까요? 이 김어준, 이강택 TBS 대표도 여기에 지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근데 마침 김어준이가 말이죠, 이 123억 원의 예산을 삭감한다라고 오세훈 후보가 오세훈 시장이 발표한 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늦게 방송에 나왔어요. 그래서 20분 정도, 5분 10분이 아니라 20분 정도 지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예산 삭감에 나선 오세훈이한테 결국은 잘린 것이 아니냐 이런 평가도 나왔었는데, 그냥 교통사고 때문에 늦어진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김어준이가 오세훈 시장 출연을 요청하고 또 상업 광고를 허용해달라 이런 입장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꼭지만 말씀드리면요. 외교부 청와대가 노태우 대통령한테 온 외국 이 대통령과 수상들의 조전을 은폐했어요. 그래서 국제 망신을 사고 있다. 이것도 말이죠. 유족 측에서 주한 중국 대사하고 통화하면서야 알았어요. 이게 보도가 되지 않으니까 중국 측에서는 왜 이걸 보도하지 않느냐, 어떻게 된 거냐, 전달했느냐 묻기까지 하는 외교적인 결례를 범했다라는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에 관해서 뭐라고 정부는 해명하고 있느냐, 한꺼번에 모아서 잘 전달하려고 했던 것이지 절대 은폐는 아니다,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정부 해명 이게 이해가 갑니까? 이거요, 누가 누구의 지시로 왜 이러한 조전을 다 감추고 은폐했는지 반드시 밝혀내야 된다. 그래서요, 우리 취재 기자 여러분들도 이거를 고소고발하십시오. 그리고 국민님도요, 이거 고소고발하시고 시민단체도 고소고발해야 됩니다. 누가 어떤 경위로 어떤 지시를 했길래. 그래서 여기 통신조회 핸드폰 전부 압수수색하고요, 관련 문서 전부 다 압수수색해서요, 철저하게 이러한 이 외교적인 결례 반드시 그 책임자를 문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노태우 대통령이 결국 중국, 그 다음에 러시아, 북방 외교를 트는데 아주 선구자적 역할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공을 이렇게 말하자면 이 서거 때 그 공이 외교적인 그 성과가 부각되는 것을 지금 바라지 않고 있는 거예요. 왜 바라지 않겠어요? 마침 G20 정상회의에 문 대통령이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외교적인 성과를 올려야 되는데 노태우 대통령 이 말하자면 성과로 이게 덮여질 가능성을 우려한 이 꼼수 때문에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가가지고요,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하려다가 못했잖아요. 이것도 실패. 대대적인 실패요. 작년에 뉴욕 가서 못했죠. 지난번에 영국에서도 못했죠. 이번에 로마에서도 또 못하죠. 연속 세 번의 다자 정상회의가 있는데 바이든하고 한 번도 공식 정상회담을 못 가져요. 완전 실패다. 그 다음에 교황 방북 금방 내 이루어질 같이 난리를 폈잖아요. 얼마나 이 하이 프로파일로 홍보를 했어요. 그런데 느닷없이 기조를 바꿨어요. 아, 이 교황은 아르헨티나 출신이다. 따스운 나라다. 겨울에는 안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갔다 와서 역풍이 불 게 분명하니까. 예, 2018년도도 그렇게 교황이 그냥 원칙적인 말을 했는데 마치 적극적으로 갈 것 같이 홍보했다가 망신을 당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똑같아요. 그래서 핑계거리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슬그머니 교황 방북 카드를 뒤로 감추는 이 꼼수, 이 조전 감춘 거나 교황 방북 의도, 그리고 이 추진 가능성, 이거를 갖다가 또 탁 낮추는 거나, 또 이 한미 정상회담에 대해서는요, 그야말로 우연히 지나가는 길목 지키고 있다가 2, 3분 만난 걸 가지고 정상이 무슨 회담이 난 것처럼 떠벌렸다가 대망신을 당했잖아요. 대망신을. 이러한 문재인식 외교, 우리가 반드시 그 실패, 어디까지 나라를 추락시킬 것인지 참 지켜보기도 민망스럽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 오늘 밤 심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안히 주무십시오.